오늘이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와, 고구마 삭이 벌써 나오고 있네요. 허허. 작년 가을에 고구마를 캐고 작은 방에 이렇게 보관하고 있었는데 집에서 먹다 남은 고구마, 이걸 씨고구마 싹 틔우기를 해보겠습니다. 작년에도 이런 고구마로 삭을 틔웠는데 올해도 도전해봅니다. 작년 가을에 고구마를 캐가지고 작은 방 안에 이 밑에 이렇게 넣어놨기 때문에 직사광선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런 곳에다가 이 밑에다가 박스에도 보관을 하고 있고 상자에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꺼내 가지고 보면 이 신문지를 덮어놨죠. 신문지를 덮어놨는데 신문지를 벗겨내고 보면 고구마가 삭이 좀 나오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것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고 조금 나오는 곳이 보이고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 나오는 것들, 이런, 이런 것들을 골라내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골라 가지고 해필 삭이 벌써 좀 나왔습니다. 좀 나왔기 때문에 다행이죠. 이 삭을 틔우면 되거든요. 이거 하나 골라내고 또 그 중에 좀 괜찮은 게 이게 또 좀 많이 나오면서 괜찮거든요. 한 두 개만 하면 되거든요. 여기도 지금 삭이 끝에 나오고 있는데 좀 일부 나오, 나오는 요, 여기도 좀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을 해도 되긴 되겠네요. 이게 베니하루카라는 품종인데 일명 꿀고구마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숙성이 되어서 그런지 지금 시기에 오븐에 구워 먹으면 정말 꿀처럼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저는 고구마를 캐면 농막 그늘막에서 대략 이십 일 정도 말렸던 것 같은데 고구마를 그늘에서 저런 식으로 건조를 좀 한 다음에 박스에 넣었거든요. 고구마를 박스에 넣어서 지금 그늘에 뒀습니다. 추위가 오면은 뭐 밖에 이런 데는 둘 수 없겠죠. 직사광선은 들어오지 않고 바람은 잘 통하는 이런 곳에 뒀다가 추워지면 집으로 가져가서 작은 방 안에 둡니다. 말려서 이걸 집으로 가져와서 종이 박스에도 담아놓고 상자에도 담아놨는데 위에 그냥 신문지로 덮어서 보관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관하고 있지만 오늘이 이월 이십육일이니까 지금까지 썩지 않고 잘 보관되고 있는 걸 볼 수 있네요. 물론 방 안의 온도가 대략 일정하게 이십이 도 정도는 됩니다. 고구마를 보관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심으면 됩니다. 제가 준비해 온 게 있었죠.
상토를 담아 왔는데 스티로폼 박스를 이용합니다. 그럼 요 밑에 구멍을 좀 뚫어놔야 됩니다. 작년에 보니까 뿌리가 이, 스-, 이 스티로폼 박스를 뚫고 나가서 땅속으로 막 들어갔더라고요. 땅속에 있는 영양분을 흡수를 하고 했는데, 구멍을 뚫어주는 이유는 배수를 도와주기 위해서도 구멍을 뚫어 놓거든요. 구멍을 뚫어 놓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멍을 좀 크게 뚫어 놨죠. 이런 식으로 구멍을 먼저 뚫겠습니다. 요 구멍은 배수구가 되기도 하고 이 구멍을 통해서 뿌리가 나중에 땅속으로 들어갑니다. 작년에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뿌리가 땅속으로 쉽게 좀 내려가라고 작년보다 구멍을 약간 크게 뚫어 놨습니다. 삭이 난 고구마를 제가 직접 고구마 순을 만들어서 심었고 그대로 놔뒀습니다. 어떻게 됐을지 한번 캐보겠습니다. 이게 삭 틔운 고구마인데 삭 틔운 고구마가 그대로 있을지 아니면은 또 고구마가 달렸을지 저도 궁금하거든요. 잎은 뭐 그런대로 되게 무성하지도 않고 그런대로 자랐습니다. 요거를 시월 십일일인데 캐보겠습니다. 다 걷어내고 캐봐야 되거든요. 스티로폼에 했는데 이건 그냥 버릴 필요 없이 그대로 뒀다가 고구마가 안 달렸다 하더라도 고구마 줄기를 따먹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막 버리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상토라서 그대로 당기면 올라올 것 같기도 하고, 아, 쭉 당겨 올라옵니다. 쭉 당겨 올라오는데, 와, 왜냐면 요 뿌리가 지금 요 땅속까지 가가 있습니다. 요, 요 밑에 바닥에 구멍이 있거든요. 조그마한 구멍이지만 그 구멍을 통해서 요 뿌리가, 요, 요 뿌리 보세요. 아, 여기가 달려버렸다. 신기하다. 왜, 왜냐면 제가 요 구멍을 내놨거든요. 물이 빠지라고. 그 구멍을 어떻게 아는지. 그러니까 이, 요 상태에서는 줄기가 자랄 수가 없죠. 요 땅이 있기 때문에 이게 자라는 거죠. 요 박스 안에서만 아까 순이 엄청 잘 나가 있었죠. 아, 이게, 이게 씨고구마인데, 아, 씨고구마는 다 삭았습니다. 씨고구마는 다 삭았고, 이게 <laughs> 뿌리가 일로 가가지고 여기서, 아, 이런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 게, 이렇게 할 때 아예 그 밭을 좀 만들어 놓고 구멍을 이렇게 뚫어 놓고 뿌리가 일로 나올 수 있게, 그러면 여기서 고구마가 달리나 봅니다. 지금은 씨고구마, 이건 땅이 딱딱하고 여기는 뭐 밭도 아니고.
작년에 보니까 뿌리가 스티로폼 박스를 뚫고 땅속으로 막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땅속에도 영양분이 좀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여기에다가 퇴비도 좀 넣고 복합비료도 좀 뿌려놓고 땅속에 있는 영양분을 먹게 하기 위해서 여기는 만들 거거든요. 아직은 좀 이르니까 삼월 한 초나 돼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텃밭에 옮길 때 여기에다가 만들 겁니다. 아, 이게 다시 한번 뜯어보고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와이고, 이게 쭉 땡기니까, 와, 여기도 조금 달리긴 하네요. 뿌리가 일로 내려갔죠. 아, 또 막 제가 구멍도 냈지만 스스로 뚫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구멍 뚫은 곳인지는 저도 기억이 잘 없는데, 아니면 스스로 스스로 뚫고 들어갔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제가 구멍 뚫은 흔적이 안 보이는데 막혀 있거든요. 그 스스로 막 뚫고 내려갑니다. 여기가 제가 구멍 뚫은 곳이고, 아까 여기 있었죠? 구멍 뚫은 곳이고, 아, 이 뿌리가 여기 보면, 아, 여기도 제가 몰랐는데 내려가서 달렸네요. 여기 달렸습니다. 뭐 굵진 않지만 요걸로 요, 요게 요게 요 안에서도 하나 달렸고, 땅이 여기는 뭐 딱딱해서 고구마가 잘 달리기도 어려운 곳이거든요. 아이고야, 요 제법 몇 개가 굵은 게 달려있어요. 여기 굼벵이도 막 있고, 아이고, 와, 여기는 제법 큰 게 있었죠. 제법 굵은 게 있는데 삭이 벌써 막 납니다. 삭이 나고 땅속에 막 이렇게 있다 보니 삭이 나고, 이 씨고구마는 아니거든요. 고구마, 어, 이 정도면, 아, 여기 아까 굼벵이가 있었죠. 그 굼벵이들이 이렇게 먹은 겁니다. 굼벵이가 있으면 이렇게 돼요. 막 요렇게 나오면서 달렸죠. 이렇게 해서 달렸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또 경험을 해보면 이 구멍을 좀 더 크게 동그랗게 한 여러 개 뚫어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크게. 그럼 이 뿌리가 내리겠죠. 내리면서 이렇게 고구마를 달 것 같습니다. 씨고구마 두 개를 넣었거든요. 아, 이걸 통해서 또 하나 배웁니다. 이렇게 된다라는 걸 제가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구멍을 뚫고 이 위에다가 신문지를 깔 겁니다. 신문지를 깔아 놓으면은 상토가 요 구멍 속으로 흘러내리지를 않겠죠. 또 물을 주거나 하면은 배수구가 되고, 신문지를 깔아 놓고 여기다가 상토를 채우면 됩니다. 그리고 상토를 넣을 겁니다. 상토를 채웁니다.
준비는 마무리했는데 여기에 이제 씨고구마를 묻으면 됩니다. 두 개를 심으면 되니까 이쪽 면으로 하나 가게 하고 이쪽으로 가게 하고 두 개를 심겠습니다. 하나를 먼저 심어보면 좀 파면 되겠죠. 뭐 깊이는 약간 묻힐, 고구마가 묻힐 정도만 깊이를 심으면 됩니다. 이 정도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하고 또 이쪽에 하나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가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쪽 방향으로 다 가면 복잡하니까 이쪽 방향으로 줄기가 나오고 이쪽 방향으로 줄기가 가고 고구마 줄기가 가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상토 이쪽 방향으로 가고 이쪽 방향으로 가고 여기 있죠. 작은 고구마가 아니고 제법 굵은 거거든요. 이거 씨고구마로 해서 상토를 덮으면 되거든요. 상토를 덮어 놓습니다. 지금 삭은 안 보이죠? 삭은 안 보일 정도로 덮었습니다. 스티로폼 박스지만 구멍을 뚫어 놨기 때문에 물, 물을 주면 또 배수가 돼야 되니까 배수가 되면서 바닥이 흥건할까 싶어서 또 신문지도 깔아놓고 요 박스도 해놓고 바닥에 새지도 않고 물을 이제 뿌려줘야 됩니다. 이게 건조하면 안 되니까 촉촉하게 해줄 겁니다. 신문지에도 물이 묻으면 습도를 좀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되게 습하게 되면 신문지가 수분을 좀 흡수하고, 구독자님들도 저처럼 먹다 남은 고구마가 있으면 지금 늦지 않으니까 제가 하는 것처럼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물론 고구마 모종을 사서 심는 게 가장 편하고 좋습니다. 하지만 텃밭 농사가 취미이신 분들은 모종을 직접 기르면 가장 싱싱하고 튼튼한 모종을 증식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었습니다. 작년에 경험을 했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여기가 창가 쪽이니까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햇빛을 받아야 됩니다. 오히려 고구마는 햇빛을 봐야 되기 때문에 햇빛을 차단하기 위해서 위에 뭘 덮거나 하지 않고 그대로 두거든요. 햇빛을 오히려 받아야 됩니다. 작년에는 삼월 칠일에 씨고구마 싹틔우기를 시작했었는데 올해는 이월 이십육일이니까 작년보다는 좀 빨리 시작을 했네요. 삼월 칠일에 이렇게 묻어놨습니다. 지금은 추우니까 삼월 한 달 동안은 수분이 부족하면 물을 좀 뿌려주는 정도이고, 이렇게 오늘이 삼월 이십일일인데 고구마 삭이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드디어 삭이 올라오네요. 방 안에 계속 둘 수는 없고 날씨가 좀 풀리는 사월이 되면 텃밭으로 옮겨야 됩니다. 작년에는 사월 칠일에 옮겼네요. 오늘이 사월 칠일입니다. 고구마를 밭에 가져갑니다.
이거 엄청 커요. 이거 엄청 이 이거요.
엄청 컸지?
이걸 쭉 따서요.
고구마 똑 따서 먹나?
이 나뭇잎을 어떻게 먹어?
이 나뭇잎을 어떻게 먹어?
나뭇잎 아니고 고구마 잎이야. 고구마 심을 거야. 키워. 고구마를 이제 밭에 가져갑니다. 고구마 한번 쓰다듬어줘.
이걸 어떻게 밭에 가져가? 따서 가져가 그냥.
고구마에 물 주고 있어요. 이제 그만 줘도 돼.
할아버지 이것 봐요.
벌레?
올라가 올라가요.
벌레가 날아가?
이것 봐요, 할아버지.
고구마 순을 밭으로 옮겨왔습니다. 오늘이 사월 칠일이거든요. 지금은 낮이라서 햇빛도 좀 보고 오후가 되면은 비닐은 다시 덮어놓을 겁니다. 낮에는 더운 날도 있어서 비닐을 좀 열어두기도 하고 잎의 상태를 봐가면서 양분이 부족하다 싶으면 질소와 칼리를 보충해주기 위해 물 줄 때 물비료도 주고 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고구마 모종 채취는 오월 오일에 했고 오늘이 오월 오일입니다. 비닐 터널을 해놓고 열었다 닫았다가 하면서 온도 관리는 했죠. 했는데 오늘 이제 요거를 하나 잘라서 심어 보겠습니다. 비닐 한번 걷어 가지고. 지금은 이제 온도가 춥지가 않으니까 굳이 비닐을 안 씌워놔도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이것도 한번 활대도 한번 걷어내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료도 별로 안 주고 상토에만 그냥 키웠는데 잎이 약간 질소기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잘라 가지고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요건 제법 자랐네요. 부족한 부분에 좀 보충할 수 있긴 하겠네요. 줄기가 제법 자랐습니다. 여러 개가 올라왔죠. 위주로 요거 하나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한 여덟 마리 되니까. 이 고구마 심을 때 좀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잎을 제가 가능한 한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잘라서 심었거든요. 잎을 하나하나 다 요렇게 흙위로 나오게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하나 다 흙위로 나오게 심었죠. 여기에 조금 심었었지요. 안 되면은 잎이라도 따먹으면 되니까, 고구마 줄기라도 먹으면 되니까. 이제 중요한 것은 요 잎을 다 지상 위로 올라, 흙 속에 묻히지 않게 심었다라는 겁니다. 다 이렇게 올라와 있죠. 잎이 다 이렇게 올라오겠습니다. 흙 묻은 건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아마 다 빗물에 씻겨 내려갈 거고, 비가 오지 않으면은 물을 줘야 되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물은 주진 않습니다. 잎에 지금 빗물이 묻지 않습니까? 여기 고구마는 오월 오일에 고구마 순을 정식했는데 심을 때 잎을 하나 꺼내줬는데 이게 안 죽고 살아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닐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조금 죽으려고 하죠. 이거 말, 이런 것들은 좀 마르긴 했습니다. 근데 잎이 많이 살아있잖아요. 다 꺼내준 잎들, 꺼내준 잎들도 좀 살아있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여기도 줄기를 다 걷어냈습니다. 여기도 얼마 되지는 않거든요. 이게 수평심기 하면서 비닐 멀칭을 안 하니까 줄기들이 요, 요 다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이쪽에는 뭐, 아, 여기도, 뭐 여기도 많이 달리긴 달렸어요. 여기도, 바로 옆에도. 아이고, 여기도 이렇게 되네. 이게 시월 구일에 캤는데 심을 때 잎이 많이 살아 있을수록 많이 달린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물론 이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여기는 모종을 사와서 심었습니다. 두 번째 모종 채취는 오월 이십일에 하고 일부 좀 심었고 오늘이 오월 이십일인데 오늘도 고구마 모종을 조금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 고구마는 유월 중순까지 심어도 되는데 오늘이 오월 이십일이니까 지금 심어도 되긴 하거든요. 좀 늦게 심으면 늦게 캐면 됩니다. 이 잘라서 심었는데 또 자랐거든요. 음, 요런 것들은 뭐 그런대로 괜찮죠. 괜찮고 좀 짧은 것도 있고 합니다. 괜찮거든요. 좀 짧아도 괜찮고 하니까 싹 잘라놔도 또 올라오겠죠. 다 잘라서 심겠습니다. 고구마를 먹-, 먹기 위한 것이라기보다도 줄기를 먹기 위해서 심어 놓겠습니다. 고를 먼저 살짝 요래 좀 타놨죠. 물을 흠뻑 줍니다. 물을 주면서 고구마 잎에 묻어있는 흙도 쉽게 내려가게 하고, 지금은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차광막을 씌워가지고 그늘을 좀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모양이나 이런 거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차양막을 씌워놨습니다. 반그늘 상태가 되지 않습니까? 여기도 좀 트여 있고 이쪽 분 꽉 막은 게 아니고 약간 트여 있고, 해 넘어갈 때쯤 되면은 요, 이쪽으로도 햇빛이 약간 들어가긴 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오, 오늘이 오월 이십일이니까 날씨가 덥거든요. 이럴 때는 직사광선을 좀 피해줘야 잘 살아나거든요. 오늘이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이제 차양막도 벗겨내야 되겠습니다. 잎이 마르지 않고 뿌리가 어느 정도 활착이 된 것 같으니까 이제 차양막을 걷어내겠습니다. 요런 데는 새로운 순이 막 나오고 있죠. 새순이 나오고 있죠. 새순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잘 살아 있습니다. 고구마 줄기나 따서 먹자 싶어서 여기에 조금 심었는데 시월 구일에 캐보니까 엄청 많이 달렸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개 달렸어요. 열일곱 개. 짜잘한 요런 것까지 다 치면 이제 이게 달리게 하는 것까지는 됐는데 이런 것들을 굵게 하는 게 문제인데, 제가 여기는 심어놓고 칼리를 한 번도 안 줬거든요.
일반 저쪽에는 칼리를 물에 타가지고 한 몇 번 줬는데 한 번도 안 주다 보니까 칼리 성분 부족 때문에 요렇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여기도 물비로 칼리를, 황산칼리를 물에 타서 한 네다섯 번만 줬으면 이게 다 굵어졌을 것 같은데, 이걸 보면 먹다 남은 고구마를 집에서 삭을 틔워서 모종을 만들어서 심어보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물론 모종을 사와서 심는 게 가장 편하긴 합니다. 고구마 순이 자라면 채취를 해서 아무 때나 심을 수가 있으니까 본밭에 고구마를 심고 죽은 곳이 있거나 할 때 보식용으로도 가능하고, 왜냐면 고구마 모종을 심는 한창 시기가 지나버리면 고구마 모종을 구입하기도 어렵거든요. 지금까지 집에서 먹다 남은 고구마를 싹 틔워서 고구마 모종을 만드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